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칼리고 버즈 케이스, 특별 할인가로 만나요. 귀여운 화이트 고스트 캐릭터가 버즈3, 버즈3 프로를 사랑스럽게 보호해줘요. 25% 할인은 득템 찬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3 프로의 특별함을 더하세요. 하겐다즈 딸기 케이스로 사랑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지금 바로 19,950원에 당신의 버즈를 더욱 빛나게. 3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버즈3 프로를 위한 특별한 만남. 부드러운 벨지안 초콜릿처럼 달콤한 하겐다즈 케이스를 만나보세요. 버즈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특별한 스타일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19,950원에 이 특별한 케이스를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에잇클로드 갤럭시 버즈3, 버즈3 프로 케이스 46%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긱앤펑크 디자인과 일체형 클리어 하드 타입으로 소중한 버즈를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핑크색 누아트 갤럭시 버즈3, 버즈3 프로 호환 케이스, 놀라운 65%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마그네틱 스탠드 락 범퍼 디자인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지금 바로 12,900.